자꾸 얘랑 눈 마주치는데?
<laughs> 我想换到那个6:27的。 타이베이역 바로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제 호텔 가서 짐 놓고 바로 훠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베이 오니까 확실히 시끌벅적하고 번화가 느낌 나는 게 너무 좋습니다. 타이베이 숙소입니다. 창문이 좀 작아서 아쉽네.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샤워실. 과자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 3병과 탄산 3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짐 간단히 풀고 저녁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인가? 여기야? 아, 근데 진짜 그냥 한강 느낌이다. 이런 느낌이구나. 떡볶이 팔고. 저녁에 맥주 먹으러 오기 좋은 느낌이네. 노천 갬성으로다가.
현지인들이.
디화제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아, 미니청. 근데 여긴 진짜 일찍 일찍 닫나 보다. 약방. 아주 듬직한 뒷모습. <laughs> 아닐 거야. 누가 그래? 아? 아, 진짜?
10시 전이라서 마감인가?
문이 닫았다고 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가는 길에 음료를 먹고 형 아는 집이 있는 거잖아?
쪽에 뭐 이것저것 있으니까.
있으니까 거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먹어보자. 얘부터 먹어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뭐 면은 약간 수제비면 같아.
하나는 시더로 시킨 거 같아.
우육면 맛있다.
여기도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새콤한 맛이 많이 안 나서 좋은데? 우육면.
완전 마장이다.
마장면인데 국물이 이렇게 있구나. 대만에서 먹은 마장면 다 비빔면이었는데 마장면은 애매한가 보구나 맛이.
딱 그 마장 맛만 나. 그 땅, 그 땅콩 맛.
맛있는데? 저희는 여기서 식사를 마무리하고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팅팅 부어있는데 자오시 아니네요. 이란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아침부터 줄 서 있는 현지인들의 모습입니다. 향신료 잘 드시는 분들은 A 세트 많이 시키고 잘 못 드시는 분들은 B 참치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와, 진짜 종류별로 다 들어간다.
너 잘 안 산다 왜?
빵은 예외지.
하나도 안 이쁜데? 이쪽 지역의 그 느낌이지 뭐.
루오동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이슌쉬엔 가기 전에 노벨 베이커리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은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건물 밑에 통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면 비를 피할 수 있습니다. 빵도 들어야 되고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에 보이면 사 먹겠습니다.
노벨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와, 근데 이런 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마늘 바게트가 완전 맛있어 보이네. 눈도 있네. 대만 이란에는 우설병이 유명하대요. 이게 오리지널이고 이게 흑당 맛이네요. 이란병도 있어요. 이거랑 파가 유명해서 파맛 이렇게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과자 같은 식감이고 이거는
이거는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네.
부드러워요?
네.
결국 두 개를 샀습니다. 우설병인데요. 이렇게 소혀 모양으로 생겼고 태양빙처럼 안에 달달한 잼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인 것 같아요. 이건 이란병이고 좀 더 바삭바삭한 느낌의 과자입니다. 크림은 따로 없고 우설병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흑당 쩐주 타르트도 있어요. 롤케이크를 사볼게요. 시식해보라고 주셨어요. 종류가 여러 개 있지만 저는 타로. 아씨, 이것도 맛있겠다. 타로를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푸딩이래.
야, 맛있겠다.
냄새가 미쳤다.
장난 아니다.
아니, 여기는 파 관련된 걸 좀 팥빵을 하나 살까봐. 둘 중에 진짜 이성당처럼 해놨네. 이성당도 막 이렇게 해놨잖아. 이건 로송빵. 팝류들이 케이크로 먹었던. 여기 오면 펑리수도 사람들 사더라고요. 근데 우리 거 아닌 거 아니야? 우와, 감사합니다.
내가 해체쇼를 해줄게.
Yes. 형이랑 여행하니까 좋구만. CC. 아, 이게 샤빙이구나. 웡야오지 샤빙입니다. 형 벼슬 먹을 수 있어?
먹어보지 뭐.
으아. 아, 나 궁금하긴 했어. 근데 닭발 맛 나지 않을까?
숨겨놨던 닭발.
진짜 촉촉해 보인다. 아, 닭살부터 먹어야겠다.
맞다. 그냥 삼계탕인데?
전기 오븐구이 느낌이에요. 불향이라 그래. 나무향 있지?
그치, 나무에 데웠으니까.
얘 찍어 먹으니까 향이 좀 있다.
찍는 게 더 맛있다.
찡이 더 맛있지? 지아빙도 먹어봐야지. 이것도 맛있다. 바삭해서 맛있다.
이거는 맛이 없을 수 없는 맛이다, 그냥.
약간 멘보샤 같기도 하고 칠리 소스 찍어 먹으니까 완전 맛있다.
진짜 완전 멘보샤 맛이네, 가운데는. 자꾸 얘랑 눈 마주치는데?
<laughs> 난 벼슬 조금만 찢어줄래?
아니, 뭐 도전까지야?
도전.
벼슬 맛인데?
한 <laughs> 앞맛이 없는데?
맛있는데?
약간
아니잖아. 쫄깃쫄깃 짭짤하고 맛있잖아.
튀김 느낌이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많은 고기를 놔두고 굳이 머리부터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이따 먹자.
역시 이성적이고 아주 좋아.
괜찮은데? 뭔가 바삭하고.
닭발에 발톱 붙어있는 건 좀 그렇긴 하다.
너 닭발 안 먹어?
닭발 먹긴 먹지 발톱 붙어있는 거 먹어본 적 있어?
옛날 중국에서.
아, 역시 또 유학파는 레벨이 다른데. 저는 여기서 웡야오지 먹고 이란 전통 문화예술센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네. 오이 사러 잠깐 PX마트 들어왔습니다. 그치.
4,000원이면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하는. 아, 내가 지금 이게 속이 걱정돼.
길 자체도 예쁘게 되어 있어서 사진 찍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신비로운 느낌.
평화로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 만나러 오나 봐.
친구 만나러 왔다. 쟤 생긴 것도 좀 무섭게 생겼다.
그러게. 얘가 암컷이고 쟤가 수컷 같지 않아?
어.
알고 보니 도망가고 있는 거 아니야? 오리발이야, 오리발.
얘 거위야.
哎，哎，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相信大家应该还不知道我是谁呀？啊，先跟大家自我介绍一下，我呢是守护这片海洋的一只小小的乌龟啊，我呢叫做人海龟。
여기 검색하면 나오는 사진.
It is all do for ourselves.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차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세련된 느낌이 있고 조경이랑 건물들 색감 그리고 안에 있는 차 전시품들도 다 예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와서 구경할 만한 것 같아요. 이란 여행지 중에서는 좀 그래도 규모 있게 있는 곳이라 이란 방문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달려가지고 마지막 차 버스 타고 지금 다시 루오동 시내로 가고 있고, 루오동 야시장에서 파는 삼성파전 산신 총빙 먹고 훠궈 따뜻하게 먹고 타이베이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먹어봐도 돼?
어.
카레 같네.
마라가 아니라 카레 맛 아니야?
버섯 국물이야. 맛있어.
그치.
나 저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 괜찮아.
어.
이거만의 매력이 있네.
찬바람을 너무 많이 쐈어.
아, 괜찮아.
맛 괜찮아? 다행이다. 듣던 준 다행이다.
끝에서 두 번째랑 식초도 좀 섞어. 그래야지 먹을만해.
역시 고긴 맛있네.
온날에 심은 뭐 대충 보내고.
훠궈에 들어간 토란은 처음 먹어보는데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건 미슈에까오라는 건데 쌀로 만든 건데 약간 대만식 순대 느낌입니다. 대만이 옥수수가 맛있어요. 달고 맛있어가지고 옥수수 좋아하시면 추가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훠궈치고는 가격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게 먹었고, 깔끔한 데서 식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시얼거도 좋고, 좀 더 저렴하게 로컬 느낌 나는데 찾고 싶으신 분들은 근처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야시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돼 있는데 빨간불 있대?
서로 학교야. 젊은 시절이야. 아우, 초도부는 빨리 지나가자.
루오동 야시장입니다. 비가 와서 그런가 평일이라 그런가 안년 매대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닫았다.
여기?
닫았잖아. 내가 찾았던 게 이거잖아.
뭐 어디 있어?
이거잖아.
아니야, 이거 다른 거야. 다행이다. 아, 정말 다행이다. 다른 집입니다.
던지는 거 갖고 가는 거잖아.
맞아, 걸리면.
걸리면.
우와! 多少钱? 100几个? 50个多. 음료 한 3, 4개만 해도 이득이긴 하네.
저걸 하기 위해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
그리고 저거 근데 기울어져 있어, 반대 방향으로. 닭포도 파네. 그치, 약간 닭고기 안에다가 넣은 것 같지 않아? 땅콩 아이스크림.
어,
근데 배가 많이 부릅니다.
이게 좋을 것 같아.
좋아. 저 지붕 밑에서 먹자.
여기도 또 언제 먹네 또.
근데 여기는 준비가 안 돼 있네. 저기 가자. 你好，一串。 당일치기 이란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이제 타이베이로 넘어가서 타이베이 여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你可以报那个订票的身份证或是护照号码吗？
哦，我想换到那个6:27的。
哎，好，谢谢。
너 그 쓰레기 줘. 꽂아놨더만.
确认一下，这样就好了，谢谢。
好，谢谢。
예.
네, 딱 아, 그래 보셨어요? 그때 당시
맛있어.
그래.
일본 그 롤케이크.
진짜 일본 롤케이크 같다. 크림이 진짜 안 달다.
같이 불러. 해피 해피. 야, 깨전투처럼 개인주의에 근데 술 먹자. 아니
간장향이 나네.
넌 단 거 좋아하지? 그래서 넌 얘가 꼴등일 거야. 난 야채빵을 좋아하거든.
다음 타이베이 영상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IKITV.